혁신아, 아까 패스 뭘로 했어, 너? 발가락으로 했지? 어? 인사이드로 해야 돼, 다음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승원이도 데뷔전인가? 아, 오늘 데뷔전. 그치. 대회 가서 뛰었잖아요. 그게 더 센 거죠. 대회 가서 1번 뛰는 게 더.
사람, 사람.
그렇지!
에이.
예!
어?
서준아! 서준아!
저놈들 뭐 하는 거야? 야, 개모임 아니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개모임에?
달려가, 달려가.
뭐하냐? 야, 뺏어, 그냥! 뺏어! 야, 정준범! 그렇지!
아, 왜 이래?
뺏을 수 있어! 뺏을 수 있지! 그렇지! 서준아! 서준아! 그렇지! 멀리! 야야야야! 야야야! 뭐하냐, 참말로 쟤네는. 뺏어, 그냥! 야, 배서준! 그렇지! 배서준! 서준아, 멀리! 정준범. 준범아, 멀리!
서준이가 돌아서 뛰고 서준이한테 주면 되잖아. 돌아 뛰어.
서준이 들어가.
그렇지.
정준범!
아, 이놈.
올려! 이래! 배서준! 어디야, 서준! 아, 그냥 볼 넣으면 되잖아!
올려!
아!
달려 들어가야 준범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뺏어, 뺏어, 뺏어! 그렇지!
나이스. 승우 나이스.
잘했어, 승우.
야, 방금
야, 다 몰려 있잖아, 여기. 퍼져야지.
가자!
야, 공격이 없잖아, 아무도. 앞으로 나가, 앞으로 막아서.
서준아!
공 갖고 여기서
그렇지! 괜찮아! 막아, 막아! 막아!
민서야, 저 골 넣어놔. 골. 민서야, 골망에다 골 넣어놔.
들어가! 나이스! 가야지! 저 붙여주세요.
음.
아유. 왜? 너무 싫어. 여기 봐.
들어가, 13번.
동아! 동아, 여기 있네, 볼. 공 여기 있잖아. 받아, 받아! 하나, 둘, 셋 하면 이코 화이팅. 둘, 셋. 이코 화이팅! 아, 왜 발을. 벌써 끝났어, 이거.
올라가, 올라가.
알았어. 이코 화이팅! 막아, 막아! 오!
진영. 땡겨, 땡겨. 바짝 땡겨, 진영. 올라가. 그렇지. 그래, 헤디.
3학년 중에 믿을 사람이 호준이하고 서준이. 2학년에서 잘했어! 정훈이 2학년이야? 왜 들어갔어, 근데? 1, 2, 3학년이야.
몸싸움 해야지.
1, 2, 3, 4야. 아, 그래? 안준식도, 안준식 정준범 4학년이야. 응, 4학년까지.
걷어.
누가 근데 1, 2, 3, 4야? 라고 말했어?
아유.
아니야? 1, 2, 3, 4, 5는 아니고 1, 2, 3, 3, 4야? 훈이는 두 번 연속. 5, 6은 거기 있잖아. 동원주? 동원주. 아니면 다른
그렇지! 아우.
엄마, 엄마, 나 여기 있어.
진영아, 뒤로, 뒤로. 어깨 싸움을 왜 안 해? 어깨를 해, 어깨를.
잘 됐다, 잘 됐다.
부딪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아!
좀만 더.
이코볼.
현호가 던져줘, 현호가. 현호가 던져줘. 진영 올라가고. 진영 올라가.
야, 또 모여있잖아! 거기.
이코 화이팅! 잘 막어라.
화이팅! 네, 저기 봐봐.
이코 화이팅 막어야!
그렇지!
더 빨리 오는.
김밥이 잘한다! 정준범! 뺏기면 안 돼! 그렇지!
이코지가 공 뺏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좀 더.
이코 화이팅!
다시!
그렇지! 서준아, 들어가! 대서준! 달려, 달려! 달려! 들어가! 준범이한테 야, 정준범! 아, 아까웠네요. 아, 대서준 정준범한테 주라니까!
엄마가 밥 많이 먹으라 했잖아. 그러니까 진짜. 밥 안 먹, 진짜 팍팍 나네.
아들 밥 좀 먹여.
안 먹는다니까.
진영, 진영. 꼭 다물고. 몸 부딪혀, 몸. 왜 몸싸움을 안 해?
정범 화이팅!
그렇지!
뭐 하나요?
얘 벌려!
이코 벌리니!
화이팅! 승우 좀만 더!
승우야!
화이팅! 숙이야! 붙어! 승훈아 막아야
막을 수 있는 거야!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들어가! 서준아! 그렇지! 야, 준범아! 정정범! 목미! 목미! 다 목미!
승훈아 세게 차!
뭐하냐, 너희? 진짜 막 들어가! 아. 왜 뛰어? 어차피 갈 걸 힘 좀 아껴.
시끄러 죽겠네 아주 그냥. 감독 다 됐네.
예.
그렇지.
그렇지! 야, 차, 그냥! 신정우 차! 아, 왜 안 차지? 아, 희한하다.
이코 화이팅!
좀 받아서 넣자! 아? 아, 좀 세게 좀 차지 그래.
싫다면 날아가지. 아이, 너무 약했죠, 이 바보들아.
아, 바보. 배를 뚫을 수 있어야지. 정말
얘네 줄을 서 있는 거 봐.
<laughs>
<laughs>
서 있는 거 봐. 너무 귀엽지?
얘들 한 방 찍어주시죠. 이렇게 쭉 병아리 세 마리, 네 마리.
야! 쳐야지!
차!
얼른 얼른 얼른!
서준아, 차!
다시 한 번!
슈팅!
그렇지!
야!
들어가야지!
차! 아! 야, 좀 차라니까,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셋.
잡아, 골키퍼 잡아!
하나, 둘. 어째! 야, 그냥 차! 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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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아, 감독님 피해줘야 되네.
감독님 우리 도와주고 있어.
그렇지!
옳지?
야, 뭐하냐, 쳐라!
달려들어!
야!
아, 정말.
선생님 제가 애매하게 세웠네. 심판 헷갈리고.
이코 막아! 말만 많이 하면 뭐해?
그래서 하질 않는데.
그니까. 이게
아, 여자 축구도 있어.
피파 게임이었어.
이코 화이팅! 할 수 있어!
야!
아, 진짜 세게 차지 그랬어!
잘했어!
잘했어, 이코 잘했어!
오, 화이팅!
화이팅, 신경 들어가! 막아줘!
그렇지.
들어가!
아유.
다시 야, 왜 들어가!
뺏어!
들어가라고! 아, 왜 그러냐고요!
금방!
아이.
옳지!
차! 서준아!
서준아, 달려!
서준아!
다 못 먹었다니까!
저런 거 들어가면 골키퍼가 좀 분한 거다.
몇 번을 치는 거야, 도대체?
솔직히 저거 들어가면 솔직히 좀 분한 거죠.
아, 골키퍼 화이팅! 이코 화이팅!
하니까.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아!
오!
목 아파.
아마도 승우 형? 승우 형이야, 승우. 하준이 형님 몇 번이지? 14번, 14번.
6번, 6번.
3번? 버체! 서준이! 서준아! 서준이! 서준아!
할 수 있다가 나가야지.
야, 슛! 슛! 꼬리 슛!
아이고, 답답해.
야, 왜 뺏겨, 거기서!
오.
차, 그냥! 슛!
올려줘야지, 동아.
야! 골!
그렇지. 야, 올려줘. 조심 화이팅!
슛! 골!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서준아!
아!
옳지. 잘했어. 어?
안 돼!
답답해 죽. 답답해.
아, 뭐.
들어갔어. 뭘 답답해.
알아요.
네가 보니까 답답해?
좀 전에.
좀 전에.
그냥 때려야 되는데 쟤를 왜 안 때리지? 아, 진짜 답답해, 진짜.
서준아, 배고프냐?
<laughs> 서준이 잘했어!
배사는 잘했어! 저도 배고픈가 봐요. 난 진짜 배고파.
엄마! 엄마, 나 물 좀 줘.
올라와, 이제.
야, 자책골, 너 자책골.
시원한 거. 노란색 자책골 넣어라. <laughs>
잘했어.
골키, 골키.
상호 화이팅! 머리 아파.
아, 목소리.
신발 신어.
엄마!
아이고, 막걸리 따뜻해지겠네.
엄마! 물 전체를 다 들려?
아이고, 막걸리 따뜻해지겠어.
야, 거기 물 좀 놔라.
집중!
시원하다.
엄마! 엄마, 저 종이컵. 물 줘.
어이. 뭐로 잡아, 서준아, 그건 잡지 말아야지.
아저씨 개미.
응?
아저씨 옷. 여기, 여기.
엄마, 물 줘.
선아, 여기 있어.
야, 이코! 이코! 이코 화이팅! 이코 화이팅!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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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뭐하니?
왜? 왜 그래?
몰고 들어가!
윤서 왜 그래? 윤서가 아닌데 누구지?
윤성. 누구? 누구? 내 꼬마 윤서 동생 동생. 아, 설유선. 유선 맞다, 유선. 유선.
인서.
잘했어, 잘했어.
물 먹어.
호준아, 물 먹어.
물 마셔.
호준아, 잘했어.
물 마셔.
잘했어. 너 아까 다쳤었어?
부딪혔냐?
어디 다쳤어?
일로 와봐. 어디 까였어? 발가락?
아, 나도 얼음.
잘했어.
엄마 카스 못 찾았어?
엄마, 나도 얼음 주세요.
그렇지. 너무 셌다 생각하고 줘야지.
어디 아파? 까였어? 어디 아파? 어디 아파? 어? 어디가? 얘야?
그래서 물 좀 떨어져.
버린 사람은 어디 갔냐? 석진아.
누구야?
완토.
인서 들어갔는데요?
들어왔어? 무리한 데를 줬는데?
얘 좀 들어봐. 동아. 안녕. 아빠.
따라가, 따라가! 가! 가!
달려!
아, 네!
야! 이 뻗쳐! 야, 너 사진을 왜 혼자만 가져? 왜 출출을 못해?
야, 동영상 볼만 하겠다, 이번에 올리는 거야.
저 양심도.
<laughs> 니네들 때문에.
아빠! 아빠! 아빠!
오!
정원이가 아저씨 개그래. 그리고 나 컵 줘. 컵 바로 줘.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빠랑 할까? 아빠랑 할까?
네. 야.
물!
야.
이거,
아저씨, 정원이가 그거 들고 있어.
물 마셔.
잘했어. 아저씨.
이제 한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정원아.
잘한다.
엄마, 엄마.
뭐야?
엄마 물티슈 없어? 얼굴 좀 닦게.
민서. 아.
오, 잘하는데? 발목 줄 알고. 어이구, 야.
어, 제일 미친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자! 아, 네. 엄마!
뭐. 아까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이러고 그러고 있어, 알았어.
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자, 여기까지 있어.
여기서 이기면 뭐예요?
연습 경기야.
근데?
엄마, 엄마, 여기 안에 더러운 물 들어갔어.
됐어. 그만.
거기 다 피해.
더해? 더해, 이선아? 아, 해, 이선아. 동네 부른 거 갖고 뭐라 하면 어떻게 나쁜 거야, 그거는.
쟤 아기 누구야?
알았어?
야, 여기도 준혁이가 있어.
그래, 아빠 카드 안 볼 거야. 너 해. 카드 안 볼래.
그렇지!
그렇지! 잡아! 호준아! 달려! 올려줘야지!
아우, 나이스!
너 그렇게 울어? 알았어, 너 울어.
하! 400. 아빠, 아빠.
뭐냐?
뭐하니?
정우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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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슛!
아빠! 아빠! 아빠, 힘들지?
이서 가!
어.
쫓아가!
아빠!
이서 가!
아빠!
왜?
그늘에 있어 내가 찍을게. 아하! 나,
올려! 그래.
아이고. 얘도 밥 안 먹는다.
왜?
내가 찍어줄게.